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FOMC의 결과 발표를 하루 앞둔 오늘 미국 증시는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3대 지수가 모두 1% 이상 올랐고 나스닥은 1.6%나 올랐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시장이 좋았던 이유는 은행 리스크의 감소 때문입니다. 장 시작 전 재닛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이 현재 은행 사태가 더 악화될 경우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고 다른 은행들에서 뱅크런이 일어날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예금 보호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은행 리스크에 대한 불안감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전날 50% 가까이 하락했던 퍼스트 리퍼블릭의 주가가 오늘은 30% 상승했고 대형 은행주들까지 2에서 3% 상승하는 등 은행권이 오랜만에 강하게 올랐습니다. 최근 시장을 짓누르던 가장 큰 불확실성이 은행 리스크였는데 이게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결과적으로 시장 전체가 매우 좋을 수 있었던 것이죠. 다만 이로 인한 부작용도 있는데요. 우선 은행 리스크가 해소된 만큼 연준의 긴축 정책에 대한 예측도 매파적이 되고 있습니다. 당초 6%까지 예상했던 최종금리가 어제는 5%까지 내려왔었죠. 이것은 은행권에서 줄도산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금리를 더 올리면 안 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생긴 변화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은행 리스크가 사라져가니 이제는 물가가 여전히 높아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는 분위기가 다시 되살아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채권 수익률 역시 은행 리스크가 사라지며 안전자산인 채권에 대한 수요가 줄었고 이에 따라 채권 가격이 하락하며 반대로 움직이는 채권 수익률은 상승했습니다. 채권 수익률의 상승은 주가에는 하방 압력으로 작용한다고 제가 수십 번은 말씀드렸죠. 이처럼 현재 은행 리스크와 금리 예상치는 서로가 서로를 배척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은행 리스크가 커지면 금리 예상치가 내려가고 반대로 은행 리스크가 줄어들면 금리 예상치가 올라가죠. 호재와 악재가 서로 물고 물리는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중요한 것은 최종적으로 호재가 이기느냐 악재가 이기느냐의 싸움이죠. 그리고 시장은 그 베팅에 있어서 은행 리스크 하락으로 인한 호재가 금리 인상치 상승으로 인한 악재보다 낫다는 것에 베팅을 한 것입니다. 적어도 오늘까지의 결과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모든 투자자의 눈은 FOMC의 결과 발표로 쏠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연준이 어떤 결정을 하냐, 그리고 파월이 어떤 발언을 하냐에 따라 단기적인 시장 흐름이 결정될 것입니다. 일단 이번 FOMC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요. 첫째, 3월에 금리를 동결하느냐, 0.25%포인트 올리느냐.
둘째, 점도표상 연준 위원들의 최종금리 예상치는 몇 퍼센트이냐? 셋째, 파월은 기자회견에서 향후 연준의 정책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이 세 가지죠. 하나씩 살펴보자면 우선 저는 연준이 이번에 금리 동결을 하기보다는 0.25%포인트라도 금리를 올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은행 사태가 이제 어느 정도 진정되고 있고 결정적으로 물가가 여전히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연준의 목표 물가인 2%를 생각한다면 지금의 PCE 물가나 CPI 물가는 터무니없을 정도로 높죠. 그런데 금리를 동결해버리면 그동안 연준이 해오던 주장의 신빙성이 다 사라져버리죠. 따라서 연준은 무언가 하는 척이라도 해야 하는 시점이고 그런 시점에서 금리 동결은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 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최종금리는 5.25% 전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는 5에서 5.25%였죠. 아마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가장 크고요. 혹시라도 변화되었다면 5.25에서 5.5% 정도로 높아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번에 은행 사태가 없었다면 매우 높은 확률로 5.5%나 그 이상이 되었을 것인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은행들의 도산으로 거의 변화가 없거나 약간 상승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월의 발언은 3월 금리와 점도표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3월에 금리를 동결하고 점도표상 금리가 높지 않다면 기자회견에서는 조금 매파적으로 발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했지만 여전히 물가는 높고 경제 지표를 보며 언제든 금리를 더 높일 수 있다는 식으로 경고를 해두는 것이죠. 이것은 시장이 너무 앞서 나가지 않도록 브레이크를 걸어두기 위해서입니다. 반대로 3월에 금리를 인상하고 점도표도 높일 경우에는 기자회견은 조금 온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주시하고 있으며 필요시 언제든 조치를 취할 수 있다와 같이, 그러니까 이번에 미국 재무부가 했던 발표와 똑같이 말이죠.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나름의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금리가 온화하면 기자회견이 매파적이고 금리가 매파적이면 기자회견은 비둘기파적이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결과에 따라 시장 반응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시장이 최근 상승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이번 FOMC 결과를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미리 선반영했다는 뜻이죠. 따라서 평범한 결과일 경우에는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월 금리가 동결일 경우에는 상승, 0.25%포인트 상승일 경우에는 하락, 점도표가 5% 이하일 경우에는 상승, 5%보다 높을 경우에는 하락, 파월의 발언이 비둘기파적일 경우 상승, 매파적일 경우 하락이죠. 이 세 가지 조건이 복합적으로 평가되어서 종합 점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상승과 하락이 결정될 것입니다. 물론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3월 FOMC에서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을 결정할 요소보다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연준이 올해 금리 정책을 어떻게 펼칠 것인지에 대한 힌트를 얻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이죠. 이번 달에 금리 동결을 하건 베이비 스텝을 하건 그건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시장이 제대로 대세 상승장으로 접어드는 것은 연준의 피봇 시점이 확실해지는 때입니다. 따라서 FOMC를 통해 그 시점을 어느 정도 추측할 수 있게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당장 FOMC 이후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피봇 시점에 대한 힌트를 전혀 얻을 수 없었는데 주가가 올라봐야 어차피 단기적인 것이고 완전한 상승장으로의 전환이 아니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반대로 피봇 시기에 대한 힌트를 얻었는데 당장 금리가 오르고 파월이 입으로 겁 좀 줬다고 주가가 내린다면 thank you를 3번 외치고 줍줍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눈앞만 볼 때 우리는 미래를 보는 투자자들이니까요. 그리고 오늘 테슬라가 거의 8% 상승하면서 나스닥을 하드 캐리했는데요. 어제 장 마감 후 발표된 무디스의 신용등급 상향이 오늘 힘을 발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신용등급 상향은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에 막대한 영향을 주는 진짜 뉴스이고, 우리는 노이즈에 현혹될 것이 아니라 이런 진짜 뉴스를 캐치할 수 있어야 한다고 얘기했죠. 그게 가능했던 사람은 이득을 보는 것이고 불가능한 사람은 그 기회를 놓치는 것이죠. 이런 게 바로 투자입니다. 이것은 결코 오늘 단기적인 하루의 주가를 놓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장기적 기업 가치의 상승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그리고 점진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진짜 뉴스를 통해 미래 기업 가치의 상승을 파악한 투자자는 장기적으로 훨씬 더 많은 이득을 취합니다. 그 이득에 비하면 오늘 8% 오른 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네, 이렇게 오늘 하루 정리해봤고요. 내일은 드디어 FOMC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겠네요. 저 역시도 시장에 좋은 결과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반가운 목소리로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를 같이 소원해 봅시다. 네, 그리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정보가 있는 멤버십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신규 회원의 경우 첫 일주일은 이유 불문 100% 환불 가능하기 때문에 체험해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고정 댓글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